오늘은 배우 정해인 씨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영되고 있는 엄마 친구 아들이라는 드라마 주인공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정말 엄마 친구 아들입니다. 전형적인 엄친아의 사주예요. 여기 봄에 태어난 태양이에요. 그래서 꽃을 예쁘게 피어내고 있는 사주입니다. 사주를 보면 전부 계시네요. 아주 인복이 많고 금전복이 많은 그런 사주입니다. 연주에 이렇게 식신이 간여지동으로 있습니다. 조상과 부모가 아주 좋은 집안입니다. 의식이 풍요하고요. 조선시대 실학자죠. 정약용의 6세손이라고 합니다. 또 부모님이 의사입니다. 그래서 묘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의료의 글자를 가지고 있는 부모님입니다. 만약에 이 사주에 유금까지 있었다면 의사 집안으로서 의료 쪽에 진로를 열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유금이 없죠. 식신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예술 쪽에 굉장히 재주가 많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재능으로 배우 생활을 하는 것이 자기한테 잘 맞았을 겁니다. 이분은 성격이 해맑고요. 밝고 긍정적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의 사랑과 후원을 많이 받고 사는 그런 사주입니다. 또 모든 것을 다 독점할 수 있고요. 또 어떤 소유권이라든지 재산권, 또 기득권들을 내가 독점할 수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본인이 마음먹었던 것을 또 다 가져야만 되는 그런 성격이고 또 주변에서 또 해줍니다. 관성이 약하죠. 재성도 약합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간섭을 받는다든지 통제를 받는다든지 직장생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좀 힘들어요. 그리고 일지에 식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일상의 사소한 행복을 소중하게 여기고요. 자기 본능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식욕도 강하고요. 또 소리 없이 강한 성격이 있습니다. 이 백호살이에요. 또 단점은 또 의외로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면이 있습니다. 이 정인으로 잘 참았다가 참았던 감정이 한순간에 폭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즉흥적인 행동으로 해소를 할 때도 있고요. 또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사주예요. 부드럽고 유연하고 착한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지만요. 여기 또 무진, 괴강, 또 백호 이런 기운도 강하기 때문에 악역을 맡는다든지 군인, 법쪽이나 의료 쪽이라든지 군인, 경찰, 좀 포악하고 난폭한 역할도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얼굴을 가진 분입니다. 테랑2에서 악역으로도 연기를 아주 잘하셨죠. 다른 영화에서는 군인 역할도 아주 잘했습니다.
이분이 좋아하는 여성은요, 좀 어리고 여성적이고 또 예뻐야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내 마음에 먼저 들어야 돼요. 또 가랑비 옷 젖듯이 자연스럽게 스며들듯이 내 마음을 표현하고 은근히 적극적인 면이 있어요. 섬세하고 아주 다정다감한 남자입니다. 또 남자한테는 관성이 자식의 기운입니다. 관성이 약하기 때문에 자식의 인연이 좀 약해서요. 결혼이 좀 늦어지는 면이 있어요. 배우자 궁을 보면요. 신금이 병신합으로 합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아주 아내한테 잘할 거예요. 가정적인 사람이고요. 이렇게 묘술합이 되었기 때문에 아내도 역시 의료계 쪽에 일하시는 분이 될 수도 있고요. 법쪽이나 교육, 종교, 또 금융에 관련된 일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부동산과 건축도 연관되어 있고요. 또 유니폼을 입는 직업을 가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예술적인 재능과 끼가 많은 여성이고요. 또 멋있게 치장을 잘하고 또 예쁜 여성이고 또 자존심이 아주 강한 성격은 좀 있는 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식신의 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식신 속에 또 재성이 들어있고 식신이 간호지동을 있죠. 그래서 장모님의 집이 역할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아내의 집안이 아주 좋은 그런 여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식상의 기운이 들어올 때부터 내 재능을 예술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 배우 역할을 하게 되고요. 사오미로 이제 방송의 글자가 강하게 받쳐주고 있어요. 만약에 결혼하게 된다면은 여기 재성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20년간 아내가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대외적으로 이름을 날릴 수 있고 또 자기 분야에서도 크게 뜻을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만약 결혼을 안 하게 된다면은 이때도 활발하게 자신이 원했던 활동, 그리고 경제적으로 재테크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만약 결혼을 하신다면은 여기 아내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니까 세운으로 보면요. 재성이 여기서부터 계속 들어오죠. 금기운이 여기서 아내가 계속 들어오면서 이 자식이 들어오는 때가 여기입니다. 자식이 들어올 때 이 기운에서 연애를 만약에 하신다면 여성분을 만나서 이때 자식이 나올 수 있다. 44세, 45세, 46세 이때 자녀를 출산하거나 또 자녀를 또 갖기 위해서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때로 예상이 되네요.
2014년에는요. 옛날에 알던 사람을 다시 만나서 정리할 일도 있고요. 또 새로운 어떤 큰 역할을 맡게 돼서 사람들에게 큰 인기와 주목을 받게 됩니다. 또 상을 받을 수도 있겠어요. 좀 난폭하고 포악한 그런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내가 그런 역할을 맡으면 아주 좋아요. 베테랑2에서 경찰이 이제 악역을 맡아서 액션 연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 연기를 하면은 이 개운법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연애운 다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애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드라마에서 또 러브신이 있으면 또 좋은 때가 되고요. 또 심리적으로는 좀 안정적이고 좀 편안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주변 공간이라든지 또 내 주변에 사람들도 좀 정리하게 되고요. 좀 단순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되는 때입니다. 2025년에는요. 큰 재물을 얻을 수 있고 또 문서 잡을 일도 있을 수 있겠어요. 어떤 계약을 한다든지 뭐 부동산을 취득한다든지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질 일, 구설수가 생긴다거나 스캔들이 생긴다거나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연애운도 좋습니다. 그리고 멀리 해외나 출장을 갈 일이 또 있을 수 있어요. 또 여행을 간다든지 또 사람들과 어울려서 또 먹고 마시고 용비 또 즐겁게 소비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을 좀 이끌어야 되고 내가 좀 가르쳐줘야 되고 또 능력적으로도 갑자기 어떤 배역을 맡아서 뭘 배워야 된다거나 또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든지 내 능력을 키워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뭐 증축을 한다거나 또 신축을 한다든지 그 주변에 공간을 좀 멋있게 꾸밀 수 있는 그런 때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병원에 출입할 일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를 좀 해야 돼요. 갑자기 좀 아프시다거나 아니면은 건강적으로 좀 돌봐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가볍게 좀 시술을 하거나 또 멋있게 좀 치장하는 일도 개운법으로 좋을 수 있겠습니다. 또 투기심이 좀 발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제 투자를 좀 조심해야 되고 또 인간관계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믿고 얘기했던 것들 그리고 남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던 그런 사실들이 좀 드러날 수도 있고 그것들이 구설수로 떠돌 수도 있는 그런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을 확장한다거나 뭔가 크게 벌리는 것들은 좋지 않고요. 안정적으로 내가 해왔던 일, 배우 생활을 차근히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정해인 씨 사주 간단하게 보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